안녕하세요. 익절의 정석입니다. 자, 지금 시간은요 1월 20일 월요일이고요. 11시 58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트럼프 취임을 앞두고 주말 사이에 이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이렇게 신고점을 갱신해주면서 이 수익을 내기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시장인데요. 자, 그럼 오늘도요 이 주말간 챙겨갔던 수익들부터 오픈하면서 영상 시작해볼게요. 자, 위쪽에 날짜 보세요. 1월 18일 지난주 토요일이었고요. 이 체인링크 18% 수익. 자, 그리고 1월 18일 오후 2시경에 제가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요 주피터죠. 자, 단 6시간 만에 이렇게 오후 8시 반에 이 40% 이상 대폭등하며 엄청난 수익 꽂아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수익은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자, 이어서 오늘 오전 10시경이죠. 자, 1차 목표가 도달했던 요 체인링크 2차 목표가 찍어주면서 25% 수익 확실하게 챙겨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요 딱 이틀 전에만 정보방 입장하셨더라도요 최소 60% 이상의 수익은 가볍게 챙겨가실 수가 있으셨던 거죠. 자, 이렇게 저를 믿고 주말 동안 잘 따라와 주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이 외에도요 이 주말간 많은 종목도 익절하면서 이 개미털기 구간은 전부 피해갔는데요. 자, 이렇게 급등 직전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부터 추후 시장 대응법들까지 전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공유를 해드린 결과입니다. 자, 정보방 어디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네, 이 영상 아래쪽 댓글창 보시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아무런 조건이라든지 비용 없이 입장 가능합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과 같은 이런 기회 불장에서요 아까 보여드렸던 이런 수익들이죠. 체인링크 25% 수익이고요. 주피터 최소 40% 이상 수익입니다. 자, 이러한 급등 수익들 이 남들은 다 챙겨가고 있는 수익인데 넉넉히 구경만 하지 마시고요. 자, 여러분들도 당장 지금부터라도 이러한 수익들 전부 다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각설하고요. 오늘의 급등 종목 빠르게 오픈할게요. 자, 바로 아래쪽에 있는 요 스텔라 루멘 가지고 왔는데요. 정보방에 미리 입장하셨던 분들 저랑 함께 선매집 들어가면서 최소 5% 이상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오늘 말고 내일이죠. 화요일날 급등 종목 빠르게 매집해보실 분들 정보방으로 입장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오늘도 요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지금의 자리 단기 급등, 아까 주피터 보셨죠? 제가 토요일날 타점 잡아드려서 단 6시간 만에 이 40% 이상 급등한 주피터처럼 단기 급등 가능성 매우 높은 코인이니까요. 이 짧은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 스텔라 루멘 이렇게 좀 일봉 차트로 먼저 보도록 하고요. 자, 지금 차트 보시게 되면 요 부분 있죠. 11월 초 요 구간서부터 이 대량의 거래량들이 터져 들어오면서 급격한 상승세를 보여주는데요. 자, 이후에는요 이 수많은 매물대들의 저항을 한 차례, 두 차례, 세 차례나 돌파를 해주면서 11월 말 바로 여기죠. 이 제일 위쪽 매물대인 900원대까지의 엄청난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자, 그 이후에는요 이 해당 매물대 부근에서 저항을 맞고 이렇게 조금 긴 하락 추세가 이어졌죠. 하지만 지금부터 중요하게 보셔야 될 점이 이 노란색 61선 있죠. 61선 그리고 제가 미리 그어드린 대각선 추세선 이 두 구간의 완벽한 지지 더불어서 480원 매물대 지지까지 받아주면서 지금은 다시 상승 추세로 전환에 성공을 한 모습입니다. 자, 이후에는요 이렇게 다시 한번 단기 반등이 나오다가 저항을 맞더라도요 단기 이평선 및 중기 이평선 지지 그리고 말씀드렸던 대각선 추세선 이중 지지까지 받아주면서 이 저점을 매우 견고하게 올려주고 있는 모습 또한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현재 제가 지난주에 잡아드렸던 모든 종목들 있죠. 전부 다 최소 5%에서 10% 이상의 급등 쏴주었는데, 자, 그런 코인들처럼 이 모든 이평선들이 매우 고르게 정배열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최근에 이러한 단기 추세라든지 이 장기 추세선이 이탈하는 이런 좀 데드 크로스가 많이 나오는 상황인데, 제가 최근에 잡아드렸던 모든 코인들은요, 이렇게 이평선들이 고르게 정배열되어 있기 때문에 이 앞으로의 상승 추세를 조금 더 가늠해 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들을 보더라도 11월, 12월 작년 말에 비해서 거래량이 소폭 이렇게 조금 줄어든 모습이긴 합니다만, 이 중간중간 이렇게 좀 긴 조정이 나왔을 때 이런 구간에서 매도 거래량은 거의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그나마 이 12월 초 요 구간에서 발생된 매도 거래량만이 조금 눈에 보일 뿐이죠. 자, 이 말인 즉슨요, 이 세력들이 2차 폭등을 만들어내기 위한 개미털기는 이미 끝난 상황이고요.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이렇게 좀 매집 물량을 가져가면서 이 본격적인 폭등을 앞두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 앞서 말씀드렸던 모든 상승 단서들 있죠. 매물대에서의 지지, 그리고 추세선과 단기 중기 이평선에서의 완벽한 지지까지, 그리고 거래량까지 이렇게 좀 뒷받침이 되고 있는 점, 그리고 정배열된 이평선들까지, 자, 이런 모든 상승 단서들을 토대로 보셨을 때 지금 이 스텔라루멘이죠. 다시 한번 요 760원 매물대까지 이렇게 좀 저항 돌파 테스트 나와줄 가능성이 아주 높고요. 자, 그리고 이전에 쌓여들었던 이런 엄청난 양, 이 막대한 양의 거래량들이 전부 다 소화를 하기 시작한다면 이 760원 매물대 돌파는 정말 시간 문제고요. 자, 그렇게 되면 다음 매물대인 900원대까지 엄청난 수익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는 점에서 오늘 이 스텔라 루멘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기회 코인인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다만 이 여러분들께서 한 가지 꼭 알아두셔야 될 점은요, 지금 현재 시장이 너무나도 변동성이 큽니다. 이전과 다르게요, 엄청난 급등 나왔다가도 하루 만에 이 상승폭을 반납을 하는 하락이 나올 때도 있고, 자, 이렇게 좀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절대로 이 영상만 보시고 섣불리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요, 제가 이 시장의 실시간 대응법이라든지 주말에 잡아드렸던 주피터처럼 조금 단기 폭등 나와줄 실시간 타점들, 자, 이런 것들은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라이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언제든지 입장 가능하시고요. 아무런 비용이라든지 조건 전혀 필요 없습니다. 하나도 안 받아요. 대신에 제 채널 성장에 도움이 되는 이 구독 버튼 있죠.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요 두 개만 정중하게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잊지 마시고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오늘의 급등 종목 이 스텔라 루멘의 엄청난 수익까지 무조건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의 영상 스텔라 루멘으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